안녕하세요. 성우 배한성입니다. 읽어주는 오행생식요법은 김춘식 선생께서 저술한 도서출판 청홍의 오행생식요법의 내용을 요약한 것입니다. 읽어주는 오행생식요법 여섯 번째 시간. 오늘은 오행체질 중에 금형의 특성과 체질, 식사법에 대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얼굴의 윤곽이 사각인, 특히 턱이 각이 진 금형의 장부상의 특징은요, 몸에 금기가 많아 폐와 대장이 튼튼하고 크며 화기와 목기가 약해 심장과 소장, 간과 담낭이 상대적으로 작습니다. 얼굴이 사각형인 금형의 원래 타고난 성격은 다스리기를 좋아하며 지도력이 있고 리더십이 있으며 지도자의 기상이 있죠. 의리가 있고요. 준법 정신이 강하고 규칙적이며 획일적이고 승부욕이 강하여 지고는 못 사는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항상 상전이 되고자 하는 자부심도 강하죠. 금형은 군인, 경찰, 법관, 정치가, 지도자 등이 적성에 맞아 직업으로 권장할 만합니다. 금형을 설득시키려면 슬프게 하여 동정심을 유발시키면 잘 <laughs> 응한다고 하네요. 자, 이러한 금형은 평소 자신에게 많이 있는 금기가 많은 매운맛은 삼가고 자신에게 부족한 목기를 보충해주는 신맛과 화기를 영양해주는 쓴맛의 음식을 많이 섭취해주면 좋습니다. 심장과 소장이 튼튼한 화형이거나 쓴맛을 너무 많이 먹어 금기가 약해져 폐와 대장이 약해지거나 병이 들면 그 사람의 성격도 변하게 된다고 합니다. 폐장과 대장이 병들면 동정심이 지나치게 많아지고 눈물이 많고 슬퍼하며 염세주의적이고 비관적이며 심하면 자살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애국심과 효성심이 너무너무 크고 건조한 것을 싫어하고 쓸데없이 명령하고 호령한다고 합니다. 폐와 대장이 약하거나 나빠지면 폐, 대장이 지배하는 부위인 폐와 대장, 손목 관절, 손목과 팔꿈치 사이의 하완, 가슴통, 코, 피부, 체모, 맹장, 항문 등의 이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육체적으로 나타나는 증상을 살펴보면 엄지와 검지 손가락이 시리거나 저리거나 감각이 없거나 구부러지거나 하는 이상이 생기기도 한다네요. 또 손목이 시리거나 굳고 손목 통증이 생길 수도 있죠.
손목과 팔꿈치 사이 하완이 시리거나 저리고 아픈 하완통과 어깨 쇄골 위에 쏙 들어간 부위가 아픈 견비통, 즉 어깨 통증이 생기며 또 윗잇몸에 통증이 생긴다고 합니다. 또 코피가 잘 나며 콧물, 코막힘, 비염과 코 알레르기, 축농증 등 코에 이상이 오고 각종 피부병, 피부 알레르기, 피부암 등이 나타날 수 있죠. 폐가 차가우면 기침이 나고 심하면 해서 천식 등으로 고생도 합니다. 폐가 팽창해서 터질 듯한 가슴 팽만감이 생기며 배꼽 우측에 단단한 적이 생기고 몸에서 비린내가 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변비, 치질, 치루 등도 대장의 이상에서 오고 배에서 쪼르륵 꼬르륵 쫄쫄 등의 소리는 대장이 약할 때 나타나는 증상이라고 합니다. 폐병, 폐결핵 등도 폐가 튼튼할 때는 안 나타나다가 폐가 약해지면 나타나죠. 묽은 변을 자주 보거나 변비 등을 유발하는 대장 무력도 생길 수 있고 폐와 대장이 차가우면 재채기를 자주 한다고 합니다. 가슴통이 아프거나 가렵고 여드름이 나기도 하고요. 숨이 차고 헐떡거리고 방귀가 자주 나오고 항문이 헐기도 하며 맹장염이 생길 수도 있답니다. 폐와 대장에 문제가 생겨 나빠졌다면 폐와 대장을 영양해주는 매운맛의 음식을 많이 섭취해야 합니다. 화기가 강한 쓴맛의 음식을 먹으면 폐와 대장이 더 약해지므로 쓴맛은 삼가고 화기를 제어해주는 수기가 많은 음식인 짠맛의 음식을 보충해줘야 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폐와 대장이 나쁘면 매운맛과 짠맛을 많이 섭취하시고 쓴맛을 먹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폐와 대장을 영양해주는 매운맛의 음식은 매운맛, 비린내 나는 맛, 화한 맛 등이 있습니다. 곡식은 현미와 율무가 매운맛에 속하고요. 과일은 배와 복숭아가 있죠. 채소로는 파, 마늘, 고추, 달래, 무, 배추 등이 있고요. 근과류는 양파와 무릇을 들 수 있고 조미료로는 박하, 고추, 후추, 생강, 고추장, 겨자, 고추, 냉이 등이 있습니다. 육류는 말고기, 생선, 조개류, 동물의 허파와 대장 등이 있고요. 차 종류에는 생강차, 율무차, 수정과를 들 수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보면 폐와 대장이 튼튼한 금형은 시고 쓴맛의 음식과 육장육배의 균형을 맞춰주는 떫은 맛을 많이 섭취하시고 매운맛은 먹지 않거나 적게 먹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폐와 대장이 약하거나 나빠졌다면 매운맛과 짠맛의 식품과 떫은 맛의 음식을 많이 드시고 쓴맛의 음식은 먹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